업데이트를 앞두고 뭘 준비해야 하는가? 이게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페이지인데 전격술사가 나오잖아요. 이 전격술사가 내 채널에서는 굉장히 호평이고 공식 채널에 가면은 혹평이에요. 그래서 호불호가 좀 있는 클래스입니다. 성능을 몰라요. 그냥 겉보기에 봤을 때 보통의 번개술사 있죠. 예를 들어서 디아블로4로 치면은 체인 라이트닝 법사, 번개창 법사 또는 전기채찍, 번개줄기 이런 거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이번 전격술사가 마음에 안 들 것이고, 기존의 번개술사 말고 뭔가 색다른 모션을 원하는 유저분들에게는 이게 호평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4에서 매날 하던 게 번개창에다가 체인 라이트닝이라서 저는 만족합니다. 황야의 섬광 사전 등록하시면 되고요. 전격술사 영상은 저번에 보셨죠? 테슬라 코일 같은 무기를 쓰고요. 공격을 한번 쭉 보면은 channeling skill도 있고 차징 스킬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연타보다는 한방 한방 딜이 센 것 같고, 이거는 궁극기고, 궁극기도 여러 번 때린다기보다는 그냥 한방 스킬인 것 같은데, 저걸로 바꿀 사람들이랑 안 바꿀 사람들이랑 준비해야 되는 게 좀 다르긴 해요. 저는 어쨌든 바꿀 거예요. 본캐로 바꿀 겁니다. 저거 외에도 추가되는 게 여신강림, 2장, 새로운 스토리 추가랑 새로운 지역, 새로운 던전, 심층 이런 게 나오죠. 다음 화이트 블랙 서큐버스는 지금 유출된 정보도 있긴 한데 유출된 거를 제가 다룰 수는 없고, 레이드는 6월 23일 월요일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제가 일요일마다 서버 대항전 하잖아요. 그래서 6월 29일부터는 화이트 블랙 서큐버스로 진행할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궁금한 게 어비스랑 레이드를 언제 돌 것이냐 이거죠. 전격술사를 안 할 사람들은 월요일 업데이트 전에 돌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전격술사를 할 사람들은 목요일까지는 존버를 해야 돼요. 다이스는 모으면 되지만 드랍되는 장신구도 있거든요. 최대한 10년의 화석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드랍에서 얻는다면 아낄 수 있죠. 근데 전격술사 안 할 사람도 존버하면 좋은 게 새로운 룬이 나올 수도 있어요. 신규 룬, 뭐가 추가될지는 모르지만 혹시나 만약에 신규 룬이 나온다면은 존버하는 것도 괜찮지만 기존에 있는 룬을 노리시는 분들은 새로운 룬이 추가되기 전에 달리는 것도 괜찮죠. 룬의 종류가 많아지면은 내가 원하는 룬을 얻을 확률이 더 낮아지니까, 그래서 룬이 더 추가되기 전에 빠르게 돌아버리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거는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거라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레이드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혹시나 신규 룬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목요일 날까지 존버하는 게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격술사를 안 하더라도 어비스나 레이드는 어차피 일주일에 한 번 도는 거기 때문에 목요일까지 존버해도 상관없습니다. 월화수에 돌아야 될 사정이 있지 않은 이상은 존버하세요. 대부분의 유저가 아마 목요일날 돌 거예요. 이번 주 월화수는 좀 심심할 겁니다. 심심하면 뭘 하냐? 스텔라 블레이드 엔딩을 보도록 하세요. <laughs> 완전 재밌어요. 다행히도 화이트 서큐버스가 23일이라서 레이드랑 어비스를 19일에 돌아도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월화수에 할 거를 수목금에 하면 되니까. 다만 좀 더 바쁠 수는 있죠. 새로운 던전이 추가될 거 아닙니까?
지금은 라비 심층이 마지막인데 새로운 심층이 나오겠죠. 마스 심층 이런 거 나오겠죠. 여기서 카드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심층 입장권이 있잖아요. 새로운 심층은 이거 말고 다른 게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카드라 통신이 있어요. 근데 내 생각은 좀 다른데 오피셜 정보가 없다면은 나는 같은 입장권을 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새로운 심층이 나왔는데 새로운 입장권이 들어가면은 기존에 하던 유저들은 마족 공물을 안 쓰게 되거든요. 이거는 2배 보상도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심층이 나와도 이걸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아놔야 돼요. 마족 공물을. 왜 모아야 하냐? 새로운 심층 던전에서 신규 룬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목요일날까지 10개를 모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유저마다 이게 충전되는 시간이 달라요. 그래서 잘 계산해가지고 10개 딱 모이게 한 다음에 여기서 추가로 기간 제한이 길거나 없는 입장권 상자를 모아놔야 됩니다. 물론 새로운 심층 던전 아이템 레벨은 1940일 거예요. 지금 심층 던전은 1697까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위에 아이템 레벨 2232레벨 아이템은 화이트 서큐버스랑 그리고 주간 퀘스트에서 나올 거예요. 이 주간 퀘스트 보상은 일주일에 한 번 다이스를 주는데 목요일까지 깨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하나는 빼놓고 돌아야 됩니다. 화이트 서큐버스는 6월 23일에 업데이트가 되지만 화이트 서큐버스가 나오기 전에 2232렙 템을 한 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월화수에 절대 깨면 안 되는 퀘스트. 그 다음에 천이 아닌 클래스를 키우는 분 중에 전격술사로 클래스 체인지 하실 분들은 천 방어구를 창고에다 넣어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경갑을 끼고 있는데 천떼기 창고에 넣어놓으면 됩니다. 소켓이 적어도 이제 패치를 통해서 소켓이 높으면은 성능 주입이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설사 그게 없더라도 어차피 이 아이템에는 룬 각인을 할 거기 때문에 등급은 상관없이 소켓만 뚫려 있으면 되죠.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전격술사 하려고 1940짜리 천을 주워놨어. 룬 각인을 여기다 해야 되는데 소켓이 2개예요. 그러면 소켓을 한 개 뚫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한 개 사볼게요. 1000 373짜리부터 세 칸이 붙기 때문에 녹색으로 이거 사가지고 룬 각인 해도 되고, 아니면 아싸리 이거 사버려도 되고, 귀찮으니까 이거 살게요. 근데 여기서 <laughs> 세 칸이 나와야 되는데 나왔죠? 그러면은 얘를 성능 주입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역으로 하는 건데 보면 아이템 레벨은 살아있어요. 소켓만 뚫리죠. 어차피 여기다가 전설룬 성능 주입 할 거기 때문에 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경갑이고 이거는 천이니까 그대로 옮기면 되죠. 잠가놓고 무기는 성능 주입이 안 되기 때문에 뽀개거나 놔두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전격술사가 쓸만한 무기룬이 없어요. 그래서 머리 아파요. 사실 없어. 이런 거밖에 없어요. 파열 이번에 수정해준다 했잖아요. 바피즈 상황 한번 보고 파열이랑 흡혈을 쓰든지 아니면 그냥 천자로 정가를 치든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방어구랑 무기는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최대한 화석을 모아서 장신구 정가를 쳐야 되는데 나는 선발대라서 뭐가 좋은지 모른 채로 tooltip에 의존해서 장신구를 사야 돼요. 그래서 피해를 본 게 이거죠. 강화가 좋은 줄 알고 했는데 안 쓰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나름 잘 쓰고 있는데 정결순사 때에도 그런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화석을 많이 모아서 장신구 6개를 다 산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아무튼 목요일까지 존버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과금을 하실 분들은 새로운 패션 나오잖아요. 새로운 전설 패션이랑 새로운 펫도 나오겠죠. 하지만 이런 것들을 깡소환하면은 돈이 아깝기 때문에 월간을 사놓는 거예요. 주간을 살 필요 없어요. 효율이 별로라서. 월간이 6월 19일날 초기화가 돼요. 그러면 그때 구매하고 7월 초에 또 초기화가 돼요. 그때 구매하고. 그렇게 하면은 깡소환보다 훨씬 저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이 게임은 천천히 해도 돼요. 늦게 뽑아도 전혀 상관없기 때문에 급하게 뽑을 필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출시하고 나서 한 달 반 지난 뒤에 전설 뽑았잖아요. 뭐 아무 상관없어요. 펫도 전설 가다 실패했는데 게임 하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급할 거 없어요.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요. 232. 하지만 200 몇 개로는 전설이 안 나와요. 최소한 300장 이상은 모아놔야 돼요. 펫 같은 경우에는 전설 도전할 경우에 500장 이상을 모아놔야 돼요. 그리고 이 천장은 부캐도 공유가 되기 때문에 부캐 패스 사주신 분들 중에서 티켓이 남아있다면 천장을 마저 채우고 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하지만 새로운 패션이 나오는데 굳이 천장을 찍을 필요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게다가 전설 아바타는 변수가 있는데 기존에 있는 전설 아바타보다 성능이 좋다면은 새로 뽑아야 되고 성능이 똑같다면은 굳이 안 뽑아도 되겠죠. 안 예쁘다면. 하지만 성능이 좋아도 큰 차이는 없을 거기 때문에 새로 안 뽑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번에 늑대 펫 사례를 봤을 때는 보유 효과나 도감으로 뭔가 더 좋은 효과를 줄 것 같긴 한데 나와봐야 알겠죠. 하지만 성능이 좋으면 난리 날 겁니다. 그리고 천장은 기한이 다 됐을 경우에 새로 나오면은 천장이 초기화돼요. 그래서 천장이 아슬아슬하게 남은 사람은 찍어놓고 끝내야 됩니다. 펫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저처럼 50회 찍은 사람이 굳이 200을 미리 찍을 필요 없겠죠. 왜냐하면 새로운 펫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100회, 150회 찍었다면은 찍어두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패션 같은 경우에는 이 복장이 있다면은 할 필요 없고 없다면은 한 8, 90회 남았을 때 하면 좋지 않을까. 근데 전설을 뽑을 생각이 없으면 할 필요 없죠. 그 다음에 아르카나가 끝납니다. 드디어 새로운 아르카나가 나올 텐데 구성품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랑 동일하게 나올지 아니면은 다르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엠블럼 선택 상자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엠블럼 선택권을 팔아버리면 엔드 컨텐츠가 너무 쉽게 끝나버려요. 그래서 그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이 전설 장신구 선택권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로운 아르카나 복장도 나올 거고요. 그리고 패키지 포인트, 이것도 초기화됩니다. 이거는 부캐 가방 사주는 게 제일 좋죠. 아니면은 룬 재설정 프리즘을 사거나. 저는 부캐 가방 추천합니다. 부캐 가방도 많이 못 사준다면은 엘라 주얼리가 제일 낫죠. 캐시 샵 포인트는 초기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날짜 보시고 끝날 것 같은 패키지는 미리미리 구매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은 이것만 샀고 나머지는 안 샀어요. 월간도 이것만 사고 나머지는 안 사요. 주간은 효율이 떨어져서 아예 안 사고.
출석 레벨업 이런 거는 다 샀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유일 같은 경우에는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부캐 한 개 사주는 것도 괜찮죠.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 하실 분들은 장신구 룬을 아껴놔야 돼요. 저는 엘리트를 다 잠궈놨어요. 물론 이제 파란색까지 잠궈가지고 엘리트 전격술사 거를 준비해야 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전설을 사버릴 거기 때문에 에픽만 얻으려고 엘리트까지는 잠궈놨어요. 그래서 궁금한 것은 뭡니까? 6월 19일 날 과연 운명의 날일까? 그날 컨텐츠 결과에 따라서 게임이 망할까? 이런 것일 텐데 저는 안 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6월 19일 날은 대박이 나긴 날 건데, 근데 민심이 날아깔 수는 있어요. 뭐 때문에 날아까냐? 각종 버그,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임시점검을 하루 종일 할 경우에 그거는 큰일 날 수 있어요. 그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사실 컨텐츠 자체는 저는 아주 기대가 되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2주일 동안 제작사가 업데이트 했잖아요. 6월 19일 업데이트 준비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절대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시세 존나게 박힐 수 있어요. 제작사가 본인들이 하겠다는 것만 문제없이 잘 해낸다면은 떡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쉬는 유저가 좀 많을 거예요. 업데이트 전이기 때문에 하루에 숙제만 하고 게임을 끝난 말이죠. 그래서 유저 수가 좀 적어 보일 수 있는데 6월 19일 되면 다시 늘어날 거예요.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는 게 그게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제작사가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내가 떡상한다는 건 그날 유저가 좀 몰린다는 뜻이지 2주일, 3주일, 한 달 이렇게 유지가 되려면은 제작사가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돼요. 계속 테스트 돌리고 문제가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저는 그날 전격술사 본캐 클래스 체인지 할 거고요. 부캐는 회오리 도는 이도류 생각 중이고 뾰캐랑 뾰부캐는 룬 나오는 거 봐서 다시 클래스 체인지를 할 생각입니다. 저는 6월 19일 날 오전에 점검 끝나기 전에 방송 켜가지고 노가리 까다가 컨텐츠를 진행할 겁니다. 하루 종일 할 거예요. 하루 종일. 시간 비워놨어요. 그날 재밌게 해봅시다. 어쨌든 이 게임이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내 기준으로는 현재 이만한 게임은 없어요. 스트레스 안 받고 돈도 별로 안 먹고 큰 경쟁 없이 힐링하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이거 말고는 잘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나오면 재밌게 해보죠. 마비노기 모바일이 불타는 이유는 제작사가 잘못한 것도 있는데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까 오만 게임을 하던 유저들이 모여서 그래요. 와우 하던 사람들, 로스트아크 하던 사람들, 리니지 하던 사람들, 아니면은 서브컬처 하는 사람들 죄다 모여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굳이 커뮤니티 안 해도 충돌이 생길 수 있죠. A 게임에서는 당연했던 내용이 B 게임에서는 당연하지 않기 때문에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타는 것 같아요. 게다가 또 불탄다는 거는 게임 인기가 정말 많다는 것을 뜻합니다. 인기가 없는 게임은 불타지도 않아요. 조용합니다. 아주 절간이에요. 절간. 그래서 불탄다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불타기는 하지만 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하고 매출도 준수하게 나오고 있고 그러면 큰 문제 없어요. 아무튼 즐거운 마음으로 패치 기다립시다.